네, 안녕하세요. 머전맨입니다. 지금 밤 열한 시에 어, 저희 연구실 복도에 엄청 큰 바퀴벌레 같은 게 엎어져 있는데 이게 엄청 커요. 지금 화면으로는 점으로 보이는데
가까이서 찍어.
아, 가까이서 찍었다 이거 움직일 것 같아.
좀 더 가까이 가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자, 봐봐. 이게 날라. 잠깐만. 이게 왜 움직여? 나 욕 안 했지? 와, 아 근데 날라다니진 않네. 와, 이거 깜짝 놀랐네. 와, 야 이거 어떻게 잡지? 엄청 큰데? 잠깐만. 어? 어? 발로 밟으라고? <laughs> 너, 너 옆에 있어.
안 맵게, 안 맵게, 안 맵게.
밀지 마. <laughs> 밀지 마.
어,
오케이, 오케이. 야, 여기 뭐 에포킬라 있냐?
어 있어, 있어, 있어.
있어? 오케이.
아, 이 안에 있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오늘 이 벌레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침 요새 찍을 것도 없었는데. 홈키파? 이, 이, 이거, 이거 모기 잡는 거 아니야?
유통기한이 아마 지났을 거야.
그래도 괜찮나?
이천오 년도에 만든 거야.
이천오 년도? 오케이. <laughs> 이거 날, 날라가는 거 아니겠지? 와, 나 진짜 그럼.
봐봐. 가까이서, 가까이서.
해보라고? 가까이 가라고?
응.
너도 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안 밀어.
잠깐만. 오케이, 오케이. 오, 오, 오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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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 오케이, 오케이.
죽은 것 같아.
죽었어?
한번 밟아봐.
밟으라. 야, 움직여, 움직여, 움직여. 야, 이 새끼 면, 야, 얘 면역이야.
오, 연애 들어간다.
<laughs> 얘 그냥 교수님 방으로 보낼까? 오, 야, 잠깐만. 야, 들어갔어.
오, 깨뜨렸다. 바퀴벌레? 바퀴벌레.
어, 야, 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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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
어, 바닥 너무 미끄러워.
이제, 이제 냅두면 죽지 않을까?
이걸로 덮어. 이걸 덮어.
덮으라고? 와, 근데 진짜 커. 미쳤어. 정신 나갔어, 진짜로. 와, 얘 어떻게 벽을 타지? 잡았습니다.